잠깐만요. 그 앞에 나무에 가려서 안 이뻐. 응.
손 흔들어. 하지 말고.
또 올라가서 그리냐? 여기서 그래, 여기서 여기.
저기 다리도 몇 번 올라왔었는데.
손 한번 들어보셔.
이렇게 보니까 새롭네.
손 한번 들어봐. 만세 한번 해보셔. 자,
손 들으라고?
스틱 들어봐.
원래 여기는 요 아래서 요
너무 키가 큰 게 아니야?
그렇지.
예? 우리가 잘 모르는 거 아니야? 나는 가방이 조금 옆에 그래도.
텅 빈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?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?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? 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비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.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? 텅 빈